안녕하세요. 서울온안과 장인범입니다. 비욘디를 통해서 처음 인사드리게 됐고요. 어, 오늘 실제로 환자분들을 진료실에서 뵈면서 많은 환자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질병명하고 어떤 것 때문에 수술을 받으셨는지 이런 거에 좀 헷갈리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서 그런 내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실제 황반변성이 그렇게 많이 수술을 받아야 되는 병인지, 또, 또 황반의 어떤 변형을 유발하고 그로 인해서 시력 저하나 우리가 황반의 모습을 변형시키는 질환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실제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그런 어떤 쉬운 용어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황반의 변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면은 황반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눈은 이제 흔히 카메라에 많이 비유를 하게 되는데요. 비유를 했을 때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 있고요. 이 앞쪽이 눈 밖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사물을 인지할 수 있게 되겠고, 어, 카메라로 치면은 카메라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가 눈 앞쪽에 있습니다. 그 안에 가장 안쪽 벽을 차지하고 있는, 여기서 보시면 눈 안에 벽지처럼 두르고 있는 신경이고, 이 카메라로 치면 필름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를 망막이라고 하고요. 이 망막의 중심부가 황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망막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볼 때에 그것을 인지해서 뇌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빛을 느끼는 조직입니다. 그 중심부가 황반이고요. 가운데 크게 보이는 밝은 부분이 시신경이고 그 옆에 약간 검게 보이는 저 부분이 황반이 되겠습니다. 당뇨망막증은요, 전반적으로 이 연령이 고령화가 되면서 당뇨 자체 유병률은 증가하고 있고 당뇨망막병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의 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우리나라의 식생활 자체가 굉장히 서구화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수명이 길어지면서 고령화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인구 자체가 증가하고 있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고, 당뇨가 생긴다 그래서 무조건 당뇨 망막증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당뇨를 오래 앓은 경우, 그리고 고혈압이라든지 고지혈증 같은 질환을 같이 갖고 있는 경우에 당뇨 망막증이 잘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 당뇨 망막증이 생겼을 때 어, 발견이 늦어지는 이유는 처음에는 대부분의 경우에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증상이 없지만 이제 중간에 황반 부종이라든지 망막이 부어오르면 시력이 저하될 수가 있고, 그 외에도 아주 큰 눈 속에 큰, 큰 출혈이 생기는 경우, 피가 나게 되면 시력이 갑자기 저하되면서 자각 증상이 생기니까 병원에 찾게 되시겠죠. 그 당뇨 때문에 황반이 부어오르게 되는 경우는 중심부의 황반이 부어오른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씨티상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이 황반이 부어있는 곳입니다. 이 당뇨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전신적인 질환이기 때문에 망막 전반적인 혈관에 영향을 주고 한 부분이 아닌 이렇게 중심부 대부분이 부어오른 모습을 좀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당뇨가 생긴다고 왜 당뇨 망막증이 생기냐, 왜 혈관에 문제가 생기냐라는 개념이 좀 중요할 텐데요. 당뇨라는 것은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 피 속에, 혈액 속에 설탕이 많다는 건데, 실제적으로 그냥 물보다는 설탕물이 더 끈적끈적합니다. 그래서 우리 혈액 속에 당이 높으면은 그 자체가 혈관 벽을 무너뜨리게 되고, 이로 인해서 굉장히 눈은 얇은 혈관들이 많은데 그 혈관들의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끈적끈적한 피는 아주 얇은 관을 통과하기 어렵기 때문에 쉽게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신경이 혈액을 통해서 영양이나 산소를 공급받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죽어야 될 운명에 처합니다. 그랬을 때 죽기 싫으니까 죽어가는 조직들을 먹여 살리려고 새로운 혈관을 자라나게 하고, 새로 자라난 혈관들은 굉장히 불안정하고 약한 혈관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고 혈관이 터지면서 출혈을 일으키고 다양한 합병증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겁니다. 이 황반변성은 정식 명칭은 나이 관련 황반변성이라서 우리가 결국 세월이 가고 내가 나이를 먹으면서 더 생길 확률이 올라가는 겁니다. 제가 선진국 중에서 실명 원인 일 위가 황반변성이라고 방금 써놨는데 백내장과 당뇨망막증보다는, 그리고 선진국에서는 우리 오래 살면서 발생할 수 있는 황반변성이 실명의 일 위 원인이 되겠습니다. 황반변성은 크게 건성하고 습성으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 이 건성은 아직은 여기 보시면 요 선이 바깥쪽에 이렇게 있는 혈관들이 보이고 있고요. 눈 안쪽에 세포들이 있는데요. 그 사이에 이렇게 노폐물이 끼면서 약간 누렇게 보이는 부분들, 우리가 이제 사진을 찍었을 때 망막이 약간 허옇게 보이는 부분들이 생기는 것이 건성 황반변성입니다. 이 건성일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본인께서 느끼는 증상이 심하지 않을 수가 있고, 우리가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나는 아무 느낌이 없지만 건강검진에서 드루젠이 있다, 한번 가서 검사 받아봐라 라고 얘기를 듣고 오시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진행을 하면서 습성 황반변성으로 가게 되면, 이 습성이라는 거는 결국 뭐 진물이 나든지 피가 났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망막 아래쪽에 있는 이 맥락막 혈관에서 망막 안쪽으로 이렇게 혈관이 자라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자기 자리에 있던 혈관들은 망막에 영양을 공급하고 여러 가지 좋은 역할을 하고 있지만, 자기 자리를 이탈해서 위쪽으로 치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다 진물을 내고 출혈을 일으키면서 습성 황반변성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가운데 시력이 떨어지게 되고 우리가 뭘 보, 보고자 하는 그 선이 휘어져 보이거나 찌그러져 보이는 변형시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황반변성의 어떤 증상에서는 중심 시력의 저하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상대방 어떤 사람을 보고 대화를 할 때 얼굴을 보면 코를 보게 되거든요. 중심이 코인데 이 코가 약간 휘어져 보인다든지, 아니면 안과에 가서 시력 검사를 해봐라 라고 해서 시력 검사를 하고 있는데 내가 보려고 하는 그 부위가 잘 안 보이고 주변만 좀 보인다. 이런 경우도 전형적인 중심 시력의 저하가 될 수 있겠죠. 그림이 동그랗게 있고요. 우리 휘어진 신경 때문에 제가 보는 그 선들도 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듯하게 있던 원, 원이 찌그러져 보일 수가 있는 거죠. 변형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 부분에 위치하고 있고 이렇게 오목하게 되어 있는 게 정상인데, 검사에서는 이런 모습이 건강한 황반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황반변성이 생기면, 습성 황반변성이 생기게 되면 요 아래쪽 요 검은색으로 이렇게 구름처럼 보이는 것들이 눈 밖에 있는 혈관입니다. 그래서 이 혈관이 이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서 이렇게 자라 들어온 혈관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출혈이 나면서 이렇게 검게 보이는 부분, 요 부분이 망막에 물이 찼다, 주사를 맞아야 된다, 이제 이렇게 표현되는 습성 황반변성의 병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사 치료를 하게 되면 이렇게 물이 다 빠지고 혈관의 모습도 안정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그냥 망막 앞에 앞전자입니다. 앞에 막이 있다, 굳은 살이 좀 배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어, 세월이 가면서 이유 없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어, 뭐 이런 환자분들 같이 여기가 망막에 찢어졌던 환자분이신데 어, 망막에 구멍이 났다든지 아니면 망막, 어, 다른 원인으로 망막 수술을 받았던 경우, 또는 레이저 치료를 받은 경우에 그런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염증 세포들이 가운데 모이면서 이런 굳은 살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 가운데 색깔이 매끈해야 되는데 그 누렇게 뭐가 좀 보이는 것이 이제 망막 점막이 되겠습니다. 암슬러 그리드라 그래서 바둑판 모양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황반변성 검사를 하든지 이런 망막 점막 검사를 자가진단을 위해서 해보실 경우에는 꼭 한눈을 막고 해보셔야 됩니다. 꼭 한쪽 눈을 막고 양쪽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셔야 되는데, 어, 이제 그렇게 했을 때 한쪽 눈을 봤을 때는 이렇게 딱 직선이 명확히 보이는데, 어, 반대쪽 눈으로 봤을 때는 뭔가 휘어져 보인다, 이렇게 되는 경우는 어, 내가 그 황반에 문제가 생겼구나. 특히나 바둑판 모양 중심부를 봤을 때 이렇게 중심부가 휘어져 보이면 아, 정말 내 황반에 문제가 생겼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누렇게 있는 것이 망막 점막이고요. 어, 씨티를 찍어보면은 원래 오목하게 이제 반듯하게 있어야 되는 그 황반부가 이렇게 부풀어 있습니다. 부풀어진 이유는 이 굳은 살이 배기면서 우리 발 뒤꿈치의 굳은 살도 오래되면 약간 쭈글쭈글하잖아요. 그래서 이 굳은 살이 배기면서 갈수록 이 막을 쪼그라뜨리는 거죠. 망막 점막 자체가 수축을 하고 그로 인해서 밑에 신경이 당겨지니까 뭐 부종처럼 황반이 부풀어 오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진행을 하면은 우리가 볼 때 뭔가 직선이 휘어져 보이고 이런 것이 더 심해지는 거고요. 어, 망막 점막이 있다 그래서 무조건 수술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게 뭐 시력 저하를 유발한다든지 아니면 이로 인해서 변시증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어, 저희가 수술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 어, 이 환자분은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신 분인데 이렇게 망막 점막이 심하게 있어서 어, 시력도 많이 떨어져 있었고 어, 직선도 휘어져 보였는데 어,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많이 모습을 회복했고 시력도 좋아지시고 이렇게 누렇게 있던 막들은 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황반 원공은 이름에 모든 게 다 나와 있습니다. 황반, 황반 쪽에 원공, 동그란 구멍이 생겼다 라는 건데 왜 생기냐 라고 했을 때 이 황반이 이렇게 원래 붙어 있어야 되는 황반이 무엇인가의 원인에 의해서 양쪽으로 잡아당겨진 것처럼 끊어져 있습니다. 아래쪽 층층이 있어야 되는 신경이 끊어지니까 가운데에 약간 이제 동전처럼 안 보이는 부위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뭔가 직선을 볼 좀 뭔가 끊어져 보이는 증상을 느끼게 되는데요. 가장 안쪽에 흰색 아주 얇은 막이 있습니다. 그 막이 망막의 가장 안쪽인 내경계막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양쪽으로 망막을 당겨버리니까 붙어 있어야 되는 망막이 이렇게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중심부 신경이 끊어지면서 가운데가 끊어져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이게 딱 끊어지는 순간에 잘 느끼시는 분들은 딱 어, 시력이 떨어졌다 느끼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초반에 잘 못 느끼시게 되면 안과를 가지 않으면 이렇게 가릴 일이 없다 보니까 발견이 좀 늦어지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래서 꼭 내가 황반변성이 없더라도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는 한쪽씩 가리고 어, 냉장고에 이런 바둑판, 아까 보여드린 암슬러 그리드 같은 바둑판 모양을 좀 붙여두고 봐보는 것도 자가진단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환자분들께서 내가 황반 문제 또는 어쨌든 망막 문제로 수술을 받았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에 황반변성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암슬러 그리드라는 바둑판 모양의 그 자가진단표를 가끔 보시면 좋겠다라는 언급을 드렸는데요. 대부분의 망막질환은 나이가 들수록 유병률은 증가하게 되고 정기건, 정기적인 안과 검진 무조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사이에라도 집에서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하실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그 바둑판 모양 같은 게 냉장고에 붙이도록 나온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나는데 붙여놓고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는 해보면서 한눈 대신에 한 눈씩 꼭 가리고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떤 쪽에 질환이 있는지 양쪽을 비교해서 알 수가 있고요. 양쪽 눈을 뜨고 보면은 그 질환을 발견하는 데까지 꽤 오랜 시간 진행을 한 다음에 발견하게 되는 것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